자, 틀린 거 봐보도록 하죠. 자, 부정을 쓸 때 여기다 not을 쓰면 안 되죠. 어, is not 일로 바꿔야겠고 이 번은 맞았고요. 삼 번 작년 모임에서 나는 들었어요. 그러니까 과거 기준 미래, 미래가 돼야 되니까 would가 바뀌어야겠죠. 자, 나는 내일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가집니다. 어, 나는 피검사를 가질 거예요. 어, 근데 이거는 의지라기보다는 그렇게 예정이 돼 있는 거잖아. 그지? 벌써 점검이. 그러니까 어, be going to, am going to로 바꾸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will을 쓰면 의지 표현이 돼버립니다. 음, 가능은 할 거예요. 어. 자, 오 번. 오, 그러니까 가능하다는 얘기는 뭐냐면 원래 그 정, 이제 정기 건강검진에 피검사가 포함이 안 돼 있어. 근데 가가지고 피검사를 할게. 어, 이런 식의 뉘앙스가 됩니다. be going to를 쓰게 되면은 이미 어, 예정돼 있다라는 뜻이고요. 자, 컴퓨터의 가격은 떨어질 것이다. 나는 더 좋은 성적을 받을 거야. 이건 의지겠죠. will. 칠 번은 틀린 게 없고요. 팔 번 used to 이렇게 쓰면 안 돼요. 어, 언제나 D자 붙어야 돼요. He used to, 그다음 동사 원형 play. Would like 다음엔 to 부정사 온다 그랬어요. To play. 자, used to의 부정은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didn't use to 어, 아니면 used not to. 여기 didn't이에요. don't 아니야. 아니, doesn't이나. 십일, 십이는 틀린 게 없고요. 십삼 번 announce 발표했다. 과거 시제니까 will이 아니라 would를 써줘야겠죠. 그 다음에 자, 큰, 큰 집을 가지고 있었다. have 동사 used to 뭐뭐 하곤 했다 해서 would 못 쓴다 그랬어요. used to. 그는 used to 다음에 동사 원형 live로 바꿔야겠고요. 자, 그들은 어, used to의 부정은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used not to나 didn't use to. 자, 십칠 번은 맞았고요. 십팔 번은 이거 부정하려면 여기다가 not을 붙여야죠. 음. 자, 영작 여기 답 이렇게 보이니까 어, 봐보도록 하시고요. 자, 이십삼 번은 틀린 게 없어요. 자, 이십삼 번, 이십사 번. 자, 많은 나무가 뒷마당에, 그 집은 뒷마당에 가지고 있었다. 어, 상태죠. 그러니까 would가 아니라 used to. 자, 이십오, 이십육은 틀린 게 없네요. 이십칠, 어, used. D자 붙어야 된다 그랬어요. know 동사도 상태니까 would가 아니라 used to. 자, 그 다음에 어, 요즘이니까 과거가 아니죠. 그러니까 요거는 과거에만 쓰는 거기 때문에 쓸 수 없고요. 그냥 생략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녀는 요즘은 이런 종류의 소설을 좋아해요. 음. 아니면 요 말은 뭐냐면 요쪽을 바꾸지 말고 아예 이거를 빼버리면 과거에 어, 좋아하곤 했다 이렇게 된다 라는 얘기입니다. 자, 삼십 번 didn't use to 부정일 때 여기 D자 안 쓴다 그랬어요.
삼십일 번 use not to 부정하는 방법. leave 동사 상태이기 때문에 또 어, would 못 쓰고 used to 써야 되겠죠.